1세대 이커머스 위메프가 결국 파산했습니다. 미정산, 미환불 사태로 소상공인과 소비자 11만 명가량이 피해를 봤으며 피해 금액만 약 5800억 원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위메프는 자본 잠식 상태로 사실상 변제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2019년 연 매출 4,653억 원까지 올랐지만 같은 해 영업손실 758억 원, 이후 5년간 매출이 10분의 1로 급감했습니다. 2023년 큐텐그룹에 인수됐지만 티몬과 함께 티메프 사태로 이어졌습니다. 법원은 청산 가치가 더 크다며 회생 절차를 폐지하고 파산 선고를 하였으며 위메프의 자산은 486억 원, 부채는 4,462억 원, 피해자들의 변제는 사실상 불가능한 구조입니다. 소상공인들의 거래대금은 우선순위에서 밀려 회수 가능성 거의 없습니다. 티몬도 불안합니다. 시스템을 확보하지 못해 사업 재개가 지연 중입니다. 오아시스가 인수 후 500억 원을 투입했지만 카드사와의 빚 협의가 진전되지 않고 있습니다. 위메프의 몰락, 티몬의 불확실한 미래, 국내 이커머스 시장의 구조적 위기를 드러냈습니다. 플랫폼의 제대로 된 시스템 구축이 아니면 소상공인의 피해는 막을 수 없습니다. 제도적인 생태 구축의 필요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